대한민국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교육 매니지먼트 ENB교육뉴스 방송. 교육부는 지난 사월 팔일월 기준으로 전국 마흔 개 의과대학의 수업 운영 현황과 계획을 파악하여 그 결과를 발표했다. 수업이 운영되고 있는 대학은 총 열여섯 개 교이며 이중 가천대, 경북대, 경희대, 이화여대, 전북대 등 다섯 개 대학은 최근 대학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이번 사월에 수업을 재개한 사례이다. 나머지 스물네 개 대학들은 순차적으로 수업 재개를 준비하고 있다. 오는 사월 십오일부터는 열여섯 개 대학이, 오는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번 사월 마지막 주까지는 일곱 개 대학이 추가로 수업을 재개할 계획이다. 일정이 확정되지 않은 한 개 대학도 수업 재개를 위해 노력 중이다. 올해 신입생인 예과 일 학년 수업의 경우 한 개 의전원 제외 서른아홉 개 대학 교양 수업 비중이 높은 특성 등을 고려하여 운영 현황을 별도로 파악하였고 그 결과 총 스물네 개 교에서 수업을 운영하고 있음을 확인하였다. 한편 지난 사월 팔일월 기준 마흔 개 의과대학의 유효 휴학 신청수는 두 개 교 두 명으로 누적 신청수는 총 삼백칠십칠 건재 학생의 오십오 점 이 퍼센트이며 휴학 허가수는 네 개 교 네 명이고 수업 거부가 확인된 곳은 여덟 개 대학이다. 오석환 교육부 차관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학생들을 위해 애써주시는 의과대학 교수님들과 대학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교육부도 의학교육의 정상 운영을 위해 소통과 지원을 계속해 나가겠다 라고 밝혔다. 학부모들은 빨리 협의가 잘 되어서 의료 파업이 중단될 수 있게 해달라고 당부했다. 덧붙여 지금까지 강압적인 모습들만 봐왔지만 그래도 협의를 잘 해주길 바란다고 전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대한민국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교육 매니지먼트 ENB교육뉴스 방송.